나이 들면 다 똑같아진다. 이 말을 들으면 왠지 마음 한켠이 쓸쓸해집니다. 정말 그럴까요? 세월 앞에서 우리는 모두 똑같은 모습으로 변해가는 걸까요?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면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분명 나이는 들었는데 오히려 더 빛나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외모가 특별히 아름다워서도 아니고 부유해서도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끌립니다. 존중하고 함께 있고 싶어 합니다. 도대체 그 차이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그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나이를 거슬러 더욱 빛나는 여성들이 가진 7가지 태도와 지혜. 이것은 특별한 재능이나 조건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선택할 수 있는 삶의 방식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자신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자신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자신감이 아닙니다. 인기 있는 중년 여성들은 꾸미는 법보다 존중받는 법을 압니다. 화려한 옷을 입거나 완벽한 메이크업으로 무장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믿는 태도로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얼굴에 주름이 생겼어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도 자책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여유가 있습니다. 나도 나이 들고 있구나 하고 담담하게 인정하는 것. 그것이 진짜 자신감입니다. 그들은 실수를 인정할 줄도 압니다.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숨기려 하지 않습니다. 이런 솔직함이 오히려 사람들에게 신뢰를 줍니다. 저 사람은 진짜구나 하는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신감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나를 안다는 것에서 나옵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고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정확히 아는 사람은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너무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가면을 쓰고 역할을 연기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짜 매력적인 중년 여성은 그런 가면을 벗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당당하게 서 있습니다. 이 진짜 자신감이 그들을 빛나게 만듭니다. 꾸미지 않아도 아름답고 애쓰지 않아도 존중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말투입니다. 말은 나이를 숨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젊게 꾸며도 말 한마디에 그 사람의 진짜 나이가 드러납니다. 인기 있는 여성들은 감정이 아닌 지혜로 말하는 법을 압니다.
화가 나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습니다. 불쾌해도 날카롭게 쏘아붙이지 않습니다. 대신 차분하게 그리고 단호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합니다. 그들의 말에는 온도가 있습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딱 적당한 온도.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경계는 분명히 지키는 말투입니다. 불필요한 비교를 하지 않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말이야 하며 세대를 나누지 않습니다. 내가 너 나이 때는 하며 과거를 들먹이지도 않습니다. 대신 지금 눈앞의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사람에게 맞는 말을 건넵니다. 판단하지 않는 말투도 특징입니다. 그건 잘못됐어. 그렇게 하면 안 돼 같은 단정적인 표현 대신 이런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내 경험으로는 이랬어 하며 여지를 남깁니다. 그들의 말 한마디에는 품격과 따뜻함이 담겨 있습니다. 듣는 사람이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 이런 말투를 가진 사람과는 대화하고 싶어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사람들이 찾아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 비밀은 자기만의 세계입니다. 나이 들어도 여전히 매력적인 사람은 누군가의 인생에만 기대지 않습니다. 결혼을 했든 안 했든, 자녀가 있든 없든, 직장이 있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만의 시간을 지켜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한 건강한 선택입니다. 그들은 책을 읽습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글을 읽으며 생각을 키워갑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스스로 배우고 싶어서 읽습니다. 이렇게 쌓인 지식과 사유가 대화의 깊이를 만들어냅니다. 취미를 즐깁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요리를 연구하거나 정원을 가꿉니다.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시간 동안 온전히 자기 자신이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아내도, 누구의 직원도 아닌 그냥 나로 존재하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즐깁니다. 혼자 영화를 보고, 혼자 산책을 하고, 혼자 차를 마십니다. 외롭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나와 만나는 소중한 시간으로 받아들입니다. 스스로를 채우는 여자는 언제나 주변을 밝히는 존재가 됩니다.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은 타인에게 줄 것이 많습니다. 지혜도 위로도 영감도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그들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네 번째 비밀은 감정 조절입니다. 젊을 때는 감정이 앞섭니다. 화가 나면 바로 폭발하고 슬프면 무너지고 기쁘면 하늘을 납니다. 그것이 젊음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중년 여성은 다릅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압니다. 화가 나도 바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한 박자 쉬어갑니다. 숨을 고르고 생각을 정리한 다음에 말합니다. 이 짧은 시간이 관계를 지켜주고 후회를 막아줍니다. 상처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즉각적으로 대응하거나 맞받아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그 상황을 들여다봅니다. 왜 저 사람은 저런 말을 했을까? 내가 오해한 건 아닐까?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점은 무엇일까? 이렇게 의미를 찾아갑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것과는 다릅니다. 감정을 느끼되 그것에 지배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화가 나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화를 어떻게 표현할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유 있는 태도는 나이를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장식입니다. 급하게 반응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하는 모습, 감정적이지 않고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모습, 이것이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저 사람과 있으면 편하다, 저 사람은 믿을 수 있다, 이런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런 여유가 진짜 매력이 됩니다. 다섯 번째 비밀은 관계의 선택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누구와 함께하느냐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인기 있는 여성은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합니다. 거절하지 못하고 싫은 소리 못하고 끌려다닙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닫습니다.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다 정작 나한테는 나쁜 사람이 된다는 것을. 그래서 그들은 관계를 선택합니다. 마음이 통하는 사람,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 함께 있으면 에너지를 얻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시간을 보냅니다. 반대로 나를 소진시키는 사람, 끊임없이 비교하고 판단하는 사람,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는 사람과는 거리를 둡니다. 이것은 냉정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것입니다. 제한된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쓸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고 나면 남은 관계에 진심을 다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아는 것보다 소중한 사람을 깊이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넓고 얕은 관계보다 좁고 깊은 관계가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인기 있는 여성은 이것을 압니다. 그래서 진짜 친구가 있습니다. 표면적인 인맥이 아니라 서로의 본 모습을 아는 친구. 힘들 때 기댈 수 있고 기쁠 때 함께 웃을 수 있는 친구. 이런 관계를 가진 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비밀은 균형입니다. 일과 가정, 나와 타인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 그것이 바로 중년의 매력입니다. 인기 있는 여성은 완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엄마, 완벽한 직장인, 완벽한 아내가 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대신 균형을 추구합니다. 모든 역할을 완벽하게 할 수는 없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오늘은 일에 집중해야 할 날이면 가정에 쏟는 에너지를 조금 줄입니다. 가족이 나를 필요로 하는 날이면 일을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 균형점을 조정해 갑니다. 유연하게, 그러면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스스로를 돌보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타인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돌보는 것이 먼저입니다. 충분히 자고 건강하게 먹고 적당히 운동합니다. 작은 것 같지만 이것이 균형의 기본입니다. 주변을 따뜻하게 살피면서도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면 손을 내밀지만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때는 솔직하게 말합니다. 지금은 내가 여유가 없어. 미안하지만 이번에는 도와줄 수 없겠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도 균형 감각입니다. 이런 균형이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안정감. 여유롭지만 나태하지 않고 열심히 살되 자신을 잃지 않는 모습. 이것이 나이든 여성만이 보여줄 수 있는 성숙한 매력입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 비밀은 감사입니다. 인기 있는 여성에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감사라는 말이 입에 붙어 있습니다. 사소한 것에도 감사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따뜻한 밥을 먹을 수 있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것. 이런 일상에서 감사를 찾습니다. 거창한 행복이 아니라 작은 순간들에서 기쁨을 느낍니다. 가진 것에 감사합니다. 없는 것을 한탄하지 않고 있는 것에 집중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많이 가졌는데 나는 이런 생각에 빠지지 않습니다. 대신 나는 이것을 가졌구나 하며 고마워합니다. 잃은 것에서도 배움을 찾습니다. 실패했을 때, 상처받았을 때, 무언가를 놓쳤을 때, 그 순간에도 의미를 발견합니다.
이 경험 덕분에 나는 조금 더 성장했어. 덕분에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 이렇게 긍정적으로 해석합니다. 나이 듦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름이 늘어나는 것을, 머리카락이 휘어지는 것을, 몸이 예전 같지 않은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오히려 그 안에 담긴 경험의 깊이를 사랑합니다. 나는 이만큼 살아왔구나 하며 자신을 대견해 합니다. 이런 긍정의 에너지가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그들과 있으면 왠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세상이 조금 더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무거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들을 찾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그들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지금까지 나이 들어도 인기 있는 여자의 7가지 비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꾸밈보다 자신감, 말투의 온도, 자신의 세계를 지키는 힘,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여유, 관계를 선택하는 지혜, 삶의 균형을 아는 감각, 그리고 감사와 긍정의 태도. 이 모든 것을 정리하면 결국 하나로 모입니다. 나이 들수록 진짜 매력은 외모가 아니라 품격과 여유에서 피어난다는 것입니다. 인기 있는 여자는 자신을 꾸미는데 시간을 쓰기보다 삶을 아름답게 다듬는데 시간을 씁니다. 겉모습을 가꾸기보다 내면을 채워갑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기보다 자신의 중심을 지켜갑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숫자 뒤에 어떤 삶이 있느냐입니다. 얼마나 진심으로 살았는가, 얼마나 성장했는가, 얼마나 사랑했는가. 이것이 나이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오늘 이야기한 7가지 비밀이 당신 안의 매력을 다시 피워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나이 듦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기대되는 그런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